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엘우디 골드, 엘우드 골드 로손 측백 예, 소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그의 사촌 거의 비슷한 로손 측백 스노우 화이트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자, 정미 엄마.
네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엘우디 골드 소개하고서 어, 문의 전화를 좀 받았어요.
네네.
그죠?
네.
네, 좀 관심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스노우 화이트는 어떤 나무인가요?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노우 화이트도 똑같이 로손 사이프러스입니다.
네, 로손 사이프러스고요.
네. 네네. 그리고 어, 특징은 얘도 이제 키가 많이 안 커요.
네, 아,
다 컸을 때 뭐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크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네, 네, 네,
어, 이 잎 색깔은 이거 지금 보시면 어, 흰색에 가까운 색으로 새 잎이 이렇게 나오는데, 네네네.
네. 그래서 눈 내린 것처럼 백설공주죠.
그죠.
스노우 화이트가 백설공주잖아요.
백설공주죠.
그죠?
맞아요.
백설공주처럼 이렇게 눈 하얗게 눈 내린 것처럼 잎이 새 그 가지가 나올 때, 잎이 나올 때 아주 예쁩니다.
네.
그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이 백설공주, 이 스노우 화이트는 어, 암석 정원에도 잘 어울리고요.
네.
그 다음에 키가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화분에다 심어서 키우셔도 아주 괜찮습니다.
네. 아, 그쵸. 사진처럼 말이죠.
네. 네.
자, 저희가 오늘 실제로 분양하는 그 스노우 화이트, 예, 예, 요 실제 사진입니다.
사진이죠. 네.
네. 지금 끝에 보면은 청록색 끝으로 좀 희끗희끗한 그런 이제 색깔들이 좀 보이죠? 네, 그게 이제 새로 나오는 잎들이죠.
네, 네. 네.
네.
어, 요 스노우 화이트가 어, 그 엘우디 블루라고 하는 거랑 아주 비슷해요.
네, 네. 네. 아, 같이 놓으면은 조금 헷갈릴 정도인데, 네, 그렇게 비슷합니다.
네, 헷갈릴 정도로 비슷해요. 네. 네. 그래서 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이쁜 색감이 그냥 나오고요.
네.
네. 수형도 약간 이제 밖에서 키우면 더 약, 옆으로 약간 퍼지면서 통통한 수형으로 자랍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통통하게 끝이 희끗희끗하게 예쁘게 우리나라 지금, 어, 소개된 나무들 중에 조금 외모로 보면 굉장히 유니크한 것 같아요.
네.
그죠?
아, 네네.
네, 좀 특이하고.
너무 이제 귀엽고 이쁘게 자라는 그런 나무고요.
네. 네네.
어, 또 이게 너무 수분 많은 토양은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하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화분에다 키우시든 아니면 밭에서 키우시든 어, 너무 물이 습한 토양은 음, 좀 나무 뿌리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과습을 싫어하고, 그 다음에 상습으로 좀 수해 피해를 입는 곳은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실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내한성 말씀 안 드렸네요.
네, 말씀해 주세요.
네, 내한성은 이것도 엘우디와 비슷한데, 어, 보통 자료에서는 오 구역 정도니까 영하 이십오 도 정도, 이십팔 도, 이십오 도까지.
네. 네. 네, 영하 이십오 도, 영하 이십. 내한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좋은 거죠.
그죠? 네, 내한성이, 어, 생긴 모양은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 생각보다는 좀 추위에 견디는, 예, 정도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시면은 나무가, 저 외모가 좀 독특해요. 엘우디도 그랬고, 자, 이 백설공주도 스노우 화이트도 아주 아주 독특하고, 아, 그쵸? 이쁘죠?
네.
네.
요것도 이제 삼 년 된 묘목이고요.
네, 삼 년 됐고요.
네, 오치포트 안에 들어있고, 네, 비닐하우스에서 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고, 어, 이제 통통하지 않아 보이는데, 이제 이게 내년에 이제 밖으로 나가면 아마 통통하게 이쁘게 커질 거예요.
네, 다섯 치포트 대략적으로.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키가 큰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키가 그다지 크지 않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지금 섞여 있어요. 한 뭐 오십 센티미터 전후에서부터 큰 거는 제가 보니까 칠십 이렇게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어, 예, 큰 거는 좀 많이 컸어요.
네.
네. 그리고 또, 또 말씀 안 드린 게 있나요?
어, 가격을 말씀드려요.
아, 가격.
네.
가격을 얘기를 안 하면 안 되죠.
<laughs> 네, 엘우디랑 똑같이 칠천 원에 지금 판매합니다.
자, 가격은 얼마인가요? 한 주당. 네. 네, 키가 상관없이, 이게 대체적으로 이 스노우 화이트가 키가 더 큽니다.
네.
엘우디하고 바로 옆에 있는데, 어, 스노우 화이트가 키가 훨씬 더 크지만 가격은 동일하게 칠천 원으로, 주당 칠천 원으로 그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자, 이제 웬만큼 좀 말씀을 많이 드렸네요. 그죠?
네.
네, 이제 L, 네, 택배로 가능하고요.
어, 똑같이 택배로 보낼 수 있고요. 네, 엘우디랑 같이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엘우디랑 같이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새로운 나무 소개 영상이었고요. 오늘 백설공주 스노우화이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신선하고 참신하고 매력적인 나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